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너 어디서 왔냐?
전라북도 익산에서.
그, 그럴 것 같았어.
그 익산 트레저맵 편을 투표를 했는데 근데 정환이랑 제 고향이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가는 그런 기분도 너무 신기했고 또 이제 제 익산, 제 고향을 소개해주는 것도 지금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익산지. 어,
익! 익산은
하나, 둘, 셋,
산! 산이 많다. 보면은 맛있어 보여요. 백 년 됐대요, 백 년.
백 년?
비주얼이랑 맛부터가 약간 자신감이 넘쳐.
너 육개비빔밥. 좀 덤벼보던가. 나 육개비빔밥. 일단 미륵사지 석탑은 지금 국보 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 이게 또 백제 시대 때 무왕, 무왕 때 이제 미륵사지 석탑이 지어졌습니다.
무왕,
이천십팔 년 유월에 복원된 석탑이 공개되었답니다.
어허.
반주 깔아주세요.
똥똥 미륵사지, 두구두구두 미륵사지, 미미미 미륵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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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륵사지 구층이었지 미륵사 미륵사지 당당지주 미미륵 미륵사지.
제 고향은 이제 전라북도 익산입니다. 그러면 전라북도 익산 하면은 이제 보석이 되게 유명한데요. 내가 놀라셨겠죠? 네. 하지만 익산에는 이제 보석 박물관이 있습니다.
익산의 아들 정우가 소개하는 익산 정우 투어. 익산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와우. 익산. 자, 바로 미륵사지.
감사합니다.